엄마. 어. 어. 아, 지가 좋아하는 건데 그냥 지가 마음대로. 어, 영호 축구하는 줄 아는데. 내가 나중에 전화할게. 축구 어디서? 엄마. 어? 아니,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때려라. 엄마. 옷으로 닦어! 섭리라 눈 자꾸 닦지 말고.
선크림 때문인가?
이 옷으로 좀 닦으라.
그럴 수도 있어. 선크림 때문에 눈 따가울 수도 있어.
안 맞으면
에헤, 너무 찬 거 아니야? 왜? 왜 없어? 왜 없어?
가자!
잡아야지.
어, 영호 가자.
현수 가운데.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뛰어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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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자. 그렇지. 됐다. 강은구.
잘하고 있어.
집중해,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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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M 집중! 한 명씩 막아! 영호야, 저기 옆에.
이승이 잘한다.
야,
말지. 말지 했잖아. 집중. 집중. 한 번 더.
어디나?
아, 작전이었구나.
나갔는데.
작전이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넣자, 넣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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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그렇지! 아, 아깝네.
오케이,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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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아이고, 안 들어가냐. 몇 번 기회가 계속 있었는데, 어떡해.
경기는 점령하고 있네.
나갔다. 나왔는데. 승민아, 가, 끝까지.
넣자, 넣자! 아이고. 넣었어!
오른발 막 오른발. Good. 괜찮아.
이거, 아유, 동시에 떴어.
파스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뭐또 하고 먹혔나니?
어?
아니 어제
오니까 한참 먹혔네.
검은 기운이 몰고 온.
자동. 어? 자동.
먹어 안 먹어?
어? 여기는 뭐 우승이라고 11시에 천천히 올라오고 그러네, 오빠.
오늘 우승하기 싶어.
아, 진짜?
저 자신감.
야, 우리 집에 갈 거야. 우리 어린이집 갈 거야.
LM 무슨 색깔이고? LM. 응? 응? 파란 색깔.
우리 어린이집 갈 거예요.
넣자, 넣자! 오, 어떻게 반열을 어떻게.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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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야, 야, 키로 키워야겠다. 안 되겠다.
기범이가 뛰었는데 다리가 짧고 키가 짧래.
먹지마, 먹지마.
아우, 몸싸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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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없어, 없어, 없어.
이거 잠깐만 공 따라가줘서 그래야 되겠다.
왜?
괜찮지?
어?
아니,
응.
어디야? 거기 안 봐. 이거 봤어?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겠어, 알았지?
나갔어, 나갔어.
여기 앉으세요. 시원하게. 기술이 필요하네. 어?
그래, 화이팅!
기술? <laughs> 기술 없어, 우리 그냥 이렇게. 내 잡으면 다 들어간다고.
알아.
놓쳐! 따라가야지. 아유.
현수. 현수야.
세트 형 다 이런 거.
끝까지.
아, 현수 오늘 왜 안 뛰어? 현수야.
그렇지, 맞자.
들어가야 된다.
좋다. 아.
일어나!
어.
발 너무 높다. 발 너무 높아. 어머.
안 맞았죠? 못 맞았죠?
공만.
공 맞았어.
안 된다.
안 되는데.
태클.
잘한다! 살짝!
그렇지! 빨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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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한다.
은찬이 공을 끝까지 안 지키냐.
아유.
무조건 백업을 잡힌다고.
1시 48분 남았어. 아니, 8분밖에 안 지났네.
분위기 올려! 조영아!
누가 올려야지, 누가 올려야지 분위기를.
아, 저거 딱 먹힌다 싶은데 은찬이가 못 일어나더라고.
못 일어나나? 무게가 있는데 어떻게 일어나?
몇 분 됐어? 8분밖에 안 지났어. 12분 남았어. 원래 20분 걸리고.
나 진짜 안 내려올 것 같아.
네가 찍어. 잘해. 앞에 보지 말고. 아빠 놓고 왔어, 여기다가?
응, 이길 것 같아갖고.
적진에 와서 그런 소리는 좀 보시게.
영재 누나예요.
네. <laughs> 너무 커?
근데
다시 잤다가
오늘 아침 뭐 먹었어?
풍경보단 필드를 찍어줘.
뭐 먹고 왔어? 아무도 안 먹었어?
이제 시청률이야.
아, 이거 없애. 안 보여.
미안, 미안. 너무 시끄러우면 이제 죽여드려, 이렇게. 마이크 꺼놔. 적정의 속도로 이제 그 시기에
불 꺼.
생동감이 떨어집니다.
시계를 봤는데 근데 다시 잤대.
응.
보고 갔어. 딱 두 번. 50분에 저기 3학년 하고 딱. 엄마 화장실 갔다 와도 되지?
음.
화면 풍경 말고 이 필드 위주로 좀 찍어줘. 잠겼네 왜 이렇게.
좀 뻑뻑해.
오, 이걸 돌리면 알잖아.
이거 돌리면 돼?
조이면 안 돼.
아, 오케이.
됐다. 용아 좀 더 빨리 해, 빨리.
짱지를 여기 안 가봤지 너.
근데 뛸 사람이 아무도 없나?
온다, 온다.
아니, 그쪽 주면 안 되지, 기령아. 영호한테.
옆으로. 됐다, 됐다, 기회다.
가운데, 가운데.
아니, 받아먹었다.
아.
때려야 돼, 때려야 돼.
때려! 옆에, 옆에, 옆에.
아쉽다.
볼을 안 때리네 아들이 좀 오늘.
근데 너무 빨라 좀 달릴 때 지금 놀랬어. 놀랬어. 괜찮아. 둥그레 펜슬.
이건
옆으로, 옆.
들어갔다. 와.
한 골 넣었으면 됐다. 한 골 넣었으면 됐다. <laughs> 맞지? 야, 끝까지 영어 살려줄 거야.
할 수 있어.
가자!
잘
오!
공간 보고 멀리 던져라, 멀리. 안 된다.
때린다 이거.
이런 것도 야가 더 뜨면
멀리 보내, 멀리.
어? 그냥 뭐 차야 되는 맞지? 맞만 아니고.
옳지, 오!
오, 야. 뛰가는 거.
한 골 먹혔어.
먹혔어?
어, 한 골.
나 탱탱 어제 뭐 맛있는 거 먹고 잤어?
왜?
핸들. PK야? 중요한 장면이네? PK야. 말도 안 돼.
그래갖고
야, 왜 어디서 PK인데?
요정
할 수 있어, 괜찮아. 맞고 바로 일어나.
엄청
애들 왔는가 보다. 왔어요.
그거 가방 줘.
근데 이런 거 아니야?
찬이 엄마.
어, 맞다. 빨리 찬이한테 가야 된다.
앉아있어, 여기 왔다 갔다 하는 데라서.
내가 내가 갔다 올게.
안 보여.
안 가는데, 엄마는 안 가는데.
아.
아빠만 가는데.
엄마 있어. 잠깐 앉아 있어.
서 있어, 뭐.
아, 다시 올라와.
아니, 할 일이 없는 어디 갔지?
앉아있으면 하니까 허리가 아파갖고.
허리 아프지?
어.
힘들어, 앉아있는 게.
왜 걔는 왜?
응원이 쉽지가 않아.
그 뒤로 밀면 안 되지 거기서.
잘하지? 네가 봐도 잘하나?
그렇지, 좋아.
잘하면 잘하지? 와, 잘한다, 진짜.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왜?
아니지.
뒤로 당기고 싶었구나. 아, no way. Good. 헬스를 안 가는구나.
아이고.
힘 빠졌다.
4분 남은 거야?
그렇지.
잡아. 천천히, 천천히 이제.
형님한테 가자, 형님한테.
어.
이거 보고 싶어? 우리 형님 보러 가야지.
다음은 염기훈이라 힘들어.
용균 잘해?
몸 진짜 탄탄하죠.